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홀딩하고 왜 비트코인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집값을 저렴하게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테이블을 보신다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 영상 찍는 기준 여러분들이 미국 달러 일만 달러로 비트코인을 시장 가격에 매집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여러분들이 축적한 비티씨는 영 점 일영구 비티씨인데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 축적한 비티씨를 절대 팔지 않고 이천삼십오 년까지 홀딩한다면 일만 달러는 십만 달러 넘게 상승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해야 할 행동은 십 년 동안 이 기간 동안 여러분들은 절대로 이 비티씨를 팔면 안 되고 여러분들의 본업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월급으로 무조건 생활비를 커버시키고 그리고 남는 금액으로 조금이라도 십 달러라도 백 달러, 뭐 만 원, 십만 원, 백만 원이라도 비트코인을 꾸준하게 십 년 동안 매집한다면 여러분들은 십 년 뒤에 엄청난 부를 축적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공급량이 이천백만 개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장에 비트코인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영 점 일 비티씨만 가지고 있어도 여러분들은 이미 상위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렇게 올라갈 때 변동도 엄청나게 심하지만 여러분들이 오 년 단위, 십 년 단위로 본다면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 일부터 이천삼십 년 십이월 삼 일에 일만 달러가 정확히 삼만 오천 달러가 되는 마법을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 이천삼십 년부터 이천삼십오 년 비교해 보시면 삼만 오천 달러가 미국 달러로 십만 달러가 넘는 큰 금액이 상승했습니다. 금액이 커질수록 리턴 수익은 더 커지겠죠. 그리고 두 번째가 제일 중요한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이십사 비트코인을 매도해서 비-, 미국에 있는 신축 아파트나 집을 샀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러면 이때 이십사 비트코인이 필요했는데 지금은 몇 비트가 필요하죠? 사 점 육육 비트코인밖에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집 가격은 비트코인 경화 대비 계속 떨어지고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냥 비트코인을 사십시오. 그냥 조그만한 금액이라도 일 달러, 뭐 백만 달러라도 일 달러, 십 달러, 백 달러, 천 달러, 백만 불, 뭐 여러분들이 그냥 되는 여력에서 비트코인을 그냥 꾸준히 매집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즉각적인 만족을 뒤로 미루셔야 합니다. 여러분들이 오늘날 뭐 나 차 사고 싶다, 뭐 집 업그레이드해서 더 엄청난 라이프 스타일을 즐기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런 고통을 맞이할 것입니다. 비트코인을 이때 이십사 비트코인으로 매도해서 좋은 집을 샀지만 오늘날은 사 점 육육 비티씨가 필요하네. 근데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이 화폐 구매력이 증가하면 무조건 비트코인도 언젠가는 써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판단과 그리고 여러분들의 상황에 고려해서 비트코인을 매도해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고 싶었던 것을 즐기면 됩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만 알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을 잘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팔 경우에는 무조건 가치 있는 것에 사용하십시오. 뭐 가족끼리 세계 여행을 일 년 그리고 삼 년 단위로 갔다 온다. 뭐 그러면 팔아도 되겠죠. 여러분들이 화폐 구매력이 예를 들어서 일만 달러에서 십만 달러가 증가했다. 그럼 오만 달러나 삼만 다-, 오만 달러에서 오만 달러에서 삼만 달러 이 사이에 가족 여행을 일 년간 갔다 오거나, 뭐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때 초기 투자 금액이 십만 달러라고 가정하면 이때는 아마도 밀리언이 될 겁니다. 보시면 십만 달러가 밀리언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큰 수익으로 뭐 십만 달러로 십만 달러로 화폐 구매력이 증가했으니까 그러면은 구십만 달러가 플러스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구십만 달러의 십 퍼센트, 즉 구만 달러로 뭐 세계 여행을 갔다 오시거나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 스탠다드가 찾아오는 시대에 여러분들이 잘 행동하셔야 하고, 그리고 비트코인을 절대로 낮은 가격에 팔면 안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엄청 여기서 현실 loser는 비트코인을 너무 일찍 판 것이죠. 그리고 비트코인을 팔아갖고 야만적인 피아트 재산으로 바꾸는 사람들입니다. 뭐 움직이지 못하는 집, 뭐 아니면 주식, 뭐 아니면은 commodity, 상품 같은 거를 여러분들이 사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비트코인을 오 년에서 십 년 사이 long-term horizon으로 홀딩하고, 그리고 우리는 왜냐하면 우리는 speculator, 즉 투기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열심히 여러분들은 비티씨를 공부하고 그리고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축적한다면 여러분들은 부자가 될 것이고, 그리고 비트코인 사서 뭐 너 도박하네, 투기하네, 뭐 너 열심히 일 안 해서 돈 안 버냐, 그, 그런 이상한 잡소리, 그리고 네이버 이제 댓글 뉴, 네이버 뉴스, 비트코인 뉴스 본다면 비트코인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이 엄청나게 많은데 그 의견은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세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장기적인 long-term, 장기적인 지평선을 바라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오 년, 십 년 단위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 년 전 비트코인 가격, 오 년, 십 년 전 비트코인 가격을 비교해 보시면 이미 똑똑한 사람들은 눈치를 채갖고 비트코인을 조금이라도 매수하고 있습니다. 저는 무조건 비트코인을 매, 매수할 것이고 조금이라도 매수할 것이고, 그리고 비트코인이 이렇게 화폐 구매력이 두 배, 뭐 두 배, 뭐 네 배, 여섯 배 증가했을 때 저는 비트코인을 어느 정도 매도해서 사용할 것입니다. 비트코인도 여러분들 하나의 돈입니다. 비트코인도 강력한 경화이지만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제대로 사용할 줄도 모르고 비트코인을 제대로 보관할 줄도 모르면 장기적으로 비트코인을 모아도 여러분들이 언젠간 비트코인을 사용할 때 트러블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모으는 동안에 열심히 비트코인 transaction도 일으켜보고 비트코인 개인 지갑도 공부해보고, 그리고 노드도 무조건 운영해야 하고, 그리고 굉장히 비트코인을 여러분들이 초반에 발견했을 때 공부할 게 정말 많습니다. 근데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개인 지갑부터 공부하세요. 개인 지갑을 여러분들이 제대로 알고 제대로 공부하고 제대로 배운다면 여러분들은 비트코인을 장기적으로 지킬 수 있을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비트코인 투기, 선물, 뭐 이상한 도박이라 생각하는데 비트코인은 인류의 희망이자 기프트입니다. 여러분들이 비트코인을 잘만 보유하신다면 이천삼십오 년, 이천사십오 년, 이천오십 년에는 집을 정말 저렴한 가-, 저렴한 가격에 사도 비트코인이 남을 겁니다. 그 시대까지 잘 한번 비트코인을 홀드 해봅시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